니트 소개하는 여자 니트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니트는요, 어, 반짝이 옷이네요. 어, 어깨 볼륨이 굉장히 살아있는 예쁜 반짝이 옷을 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색깔은 브라운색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어, 앞에 자수가 들어가고 어깨에 이렇게 약간 뽕을 넣어서 굉장히 좀 밑으로 쭉 내려오면서 이렇게 굉장히 여성미를 좀 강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세련되고 옷 자체도 보시면 두께가 그렇게 얇지 않아요. 두껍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비칠 정도로 얇고 시원해 보이는 반짝이 옷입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요것도 역시 옆 트임을 약간 주고 앞뒤 옷을 약간 언밸런스하게 해서 되게 세련미를 강조한 것 같고요. 뒤로 보시면은 굉장히 반짝반짝하면서 세련된 브라운색 옷입니다. 한 삼, 사십 대가 입어도 굉장히 무난할 것 같고요. 사이즈도 한 육십육 정도로 그렇게 작지 않고 넉넉하게 나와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인 것 같습니다. 반짝이 어깨 볼륨이 예쁜 자수를 포인트로 준 니트 반짝이 옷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예쁜 옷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